저는 Hybrid Nanomaterials Lab에서 연구하고 있는 박두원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옆에 있는 친구랑 같은 연구실 소속인 김익수입니다.
저도 앞선 두 선배랑 같은 연구실 소속인 심채은입니다.
저는 기계공학과의 극한구조역학 연구실에서 통합과정 삼 년 차에 있는 김성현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랑 같은 소속 연구실인 포항공과대학교 극한구조역학 연구실 통합과정 삼 년차인 곽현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스텍 신소재공학과의 교수 정운용이고요. 이 마이다스 H&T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는 유연 신축성 소재, 첨단 신소재인데 그걸 가지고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회사이고요. 어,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욕창 방지 매트, 영유아 모니터링 매트, 골프 스윙 밸런스 매트 등 압력 센서를 좀 베이스로 하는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요새 갤럭시 폴드 같은 그런 접히는 디스플레이 제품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전자기기 형태도 그런 형태로 유연한 형태로 바뀌게 될 거고, 그럼 거기 들어가는 부품도 당연히 변형이 되어야 되고 늘어날 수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소재들을 저희가 이 포항연구소에서 개발하고 있고요. 만들어진 소재를 적용을 시켜서 다양한 디바이스를 또 제작을 하고 그걸 좀 서비스랑 접목을 시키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작년에 나왔던 논문을 가지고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는데, 기존의 반도체 산업 쪽에도 많이 쓰이고 있는 전도성 접착 필름에 대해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상용화할 수 있을까, 어, 재료 쪽으로도 하고 네, 기계 쪽, 설비 쪽으로도 같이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람 피부나 옷감, 이거는 변형이 가능한데요. 딱딱한 칩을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을까라는 게 이제 이 프로젝트의 개념입니다. 늘어난 부분과 딱딱한 전극을 붙일 때 이 수직 방향으로만 전기가 통하도록 만들고 옆으로는 이제 전기가 통하지 않는 그런 미세한 패턴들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면 개념적으로 간단하지만 그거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많은 기술적인 난이도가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인상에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그냥 다른 연구실 가는 느낌처럼 좀 친숙하다 해야 되나?
교수님과 연결돼 있고 뭐 수업과 연결돼 있어서 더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친숙한 이미지고 더 자주자주 보다 보니까 조금 더 심도 있는 얘기를 나눌 수 있고,
저희 연구실에서 볼 수 없었던 실험 장비들이 되게 많이 구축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장비는 어떤 일을 하는 거지? 어, 저 장비로는 뭘 만들 수 있는 거지? 되게 궁금증이 되게 많았습니다.
아마 학생들은 이거를 이제 시작을 할 때 추가적인 장학금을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했을 거예요. 이제 하다 보니까 재미가 생기고 좀 보람을 느끼게 되는 부분은 여기서 진행되고 있는 결과를 본인이 하고 있는 연구와 접목을 시킬 수 있는 길을 찾아낼 수 있더라고요. 어느 날 저한테 와서 어? 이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라고 하면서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실험실에서 진행하던 연구 토픽이 굉장히 확장이 됐거든요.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은 지도를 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좀 특이한 경험입니다.
여러 기업에서 여러 인, 분야의 인재들이 모였을 때 가장 창의적인 솔루션이 나옵니다. 신소재공학과하고 이제 기계공학과 학생들이 같이 하고 있는데, 신소재공학과 학생들은 뭐 유체 시뮬레이션 이 부분은 좀 약하고, 기계공학과 학생들은 물질 자체에 대해서는 좀 부족하고요. 어, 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딱 구미에 맞는 그런 필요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여서 각 공동의 관심사로 일을 진행하기 어려운데, 이 인재 사 점 영 프로젝트가 그러한 플랫폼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학원 생활을 하다 보면은 자기 관련된 분야만 일을 하게 되는데, 이 프로젝트를 참여하면은 마이다스라는 기업이 있고 뭐 재료공학과 학생들 그리고 기계공학과 학생들이 모여서 같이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기계공학적인 관점에서 말고도 이제 재료공학적으로 보면은 이게 어떻게 된다, 좀 다양한 시각들이 반영되는 연구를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시야가 넓어지니까 안 보였던 부분들이 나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어떤 시너지가 발생돼가지고 제 연구에도 좀 도움이 되는 이러한 프로세스가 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재료 쪽이다 보니까 재료적으로 뭐 재료 특성 분석 뭐 그런 걸 이제 다루긴 하지만 뭐 이제 시뮬레이션 쪽 이런 거는 좀 전무후하거든요. 지식이 별로 없고 이걸 아, 어떻게 자동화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도 많이 고민했었는데 같이 이제 논의를 하면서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어서 이제 시너지를 낼 수가 있어서 좋고 이제 또 좋은 결과를 지금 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박두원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재료, 물질적이다 보니까 작은 스케일에 대해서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있는 전문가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계공학과다 보니까 거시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메커니즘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보니까 이 두 개가 합쳐진다면 엄청 큰 시너지가 발생을 하죠. 융복합 연구를 진행하는 게 엄청 큰 뭐 결과물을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서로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완전히 좀 서로 다른 부분에서 충족을 시켜주는 전공이거든요. 저희는 사실 두 파트가 꼭 필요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기업이랑 같이 일하게 되면 이제 결국 상용되는 제품으로서 팔아야 될 텐데 좀 더 다른 다양한 쪽으로 더 많이 고려를 해야 되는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어, 결과적으로 이게 돈으로 직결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책임감 있게 이제 일을 진행을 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내용이 실생활에서 적용되기 위해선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도움이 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 연구실 스케일과 진짜 산업에서 쓰이는 스케일이 많이 다르다. 연구실에서는 혼자서도 가능했던 일이 산업화에서는 절대 혼자서 할 수 없다. 그래서 협동심이나 뭐 기타 주변 지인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 같은 것들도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기술이 그냥 기술로서만 머물지 않고 그러니까 실용화될 수 있는 좋은 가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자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 사업이 가지고 있는 제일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종적인 목표는 이걸 이용을 해서 뭐 수익성이 나는 성과를 낸다든지 혹은 뭐, 뭐 특허를 출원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맡고 있는 실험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 이게 안 되는 이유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밝혀주고 그렇게 마무리를 짓는 것이 제가 맡은 바의 임무라고 생각하고 그게 제 개인적인 만족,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옆에 있는 익수 선배랑 같은 실험을 하고 있어서 많이 공감이 되는데요. <laughs> 저희가 쓰는 물질이 리퀴드 메탈이라는 물질인데 그거에서 레이저를 쏴서 전기 전도성을 일으키게 하는 실험을 현재 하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그게 좀 성공하는 결과가 나와서 그걸로 어떻게 올해 안에 어떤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음 차 연도 때는 더 열심히 잘 해봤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이 프로그램을 계속 이렇게 끌어가 주시는 교수님들도 인재 사 점 영도 정말 많은 지원을 해주세요. 연구를 할 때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그런 걸 최대한 많이 도와주시려고 하고, 뭐 학생들이랑 뭐 학회를 간다든지 뭐 언제든 이야기를 해달라 지원을 해주겠다, 그런 부분들이 항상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 차년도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니 내년에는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저희랑 뭐 학생들을 같이 끌어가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있어 인재 사 점 영 프로젝트라는 다른 연구실과의 공동 연구를 시작할 수 있었던 시작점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품이 어떻게 연구가 되고 어떻게 제조가 되고 어떻게 양산되어서 판매가 되는지 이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게 사 점 영 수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프로젝트가 지속적으로 되려면 굉장히 좋은 success story가 한 몇 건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가 그런 좋은 성공 케이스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이다스 화이팅!